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제주반도체 주주님들 연이은 하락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제주반도체 그 내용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제주반도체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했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제주반도체는 요 빼꼼빼꼼했던 이러한 라인대, 이러한 라인대, 그리고 여기서 강하게 돌파했는데 갭으로 띄워놨죠. 그 갭으로 띄운 자리에서 띄운 만큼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자, 전형적인 개미 털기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물량을 내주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주반도체 25년 초에 보시면 올라간 만큼 또 빠졌죠. 그리고 횡보 길게 나오더니 마찬가지로 올라가더니 거래량 동반되면서 올리더니 또 올라간 만큼 빼버리죠. 9월달도 마찬가지로 올라갔다 뺐다가 여기서도 갭상승 띄어놨다가 또 빠지죠. 워낙에 제주반도체 세력이 올라갔다 빼버리는 이런 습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추세는 아직까지는 흔들어 제낀 이후에 여기서부터 이제 올리는 모습이 나와줄 거라는 거죠. 자, SK 하이닉스 주봉상의 흐름을 보시더라도 올린 만큼 빼버리고 올랐다 빼고 여기서 횡보 흐름 나오면서 마찬가지 주가 들어올리는 이러한 과정에 또 올라갔다 빼죠. 하지만 마찬가지 시세를 죽이지 않고 계속해서 올려나가는 SK 하이닉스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당장 대한민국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자, 젠슨황, 한국은 저의 은인이다. 15년 만에 금의 환향 젠슨황. 당연히 반도체 또 이슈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저전력 반도체, 제주 반도체도 이슈가 당연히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지수 보세요. 열심히 달려온 만큼 오늘은 조금 약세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주반도체 오늘 21선 밑으로 와 있지만 이 과정, 이 구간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제주 반도체를 두렁이가 이미 9월 8일에 들여놓긴 했습니다만 9월 8일이면 어딥니까? 보자. 여기입니다. 여기 이 자리예요. 이 자리도 보세요. 저점 깨지 않고 주가 끌어올리는 이러한 과정에서 앞에 있는 매물대 그리고 빼꼼빼꼼 이렇게 튀어오르려는 시그널을 주죠. 하지만 세력들 보세요. 올려놨다가 그대로 빼버립니다. 하지만 이 멈추는 자리, 세력들도 주가를 올려놓고 과하게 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추세를 올려가면서 어느 정도 주가 멈춰주는 자리에서 올려줄 거라는 거죠. 이렇게 한화 시스템을 보시더라도 주가를 올려놨다가 거의 그대로 빼버리죠.
하지만 바닥권에서 자, 이 저점을 슬금슬금 올려가더니 이러한 상승 박스권 안에서도 위아래로 위아래로 굉장히 올렸다 내렸다 기대감 심어줬다 풀어줬다 개인들을 아주 그냥 못살게 굽니다. 하지만 보세요. 주가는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었죠. 그러더니 한화 시스템은 이런 식으로 흘러갔다라는 겁니다. 여기서도 보세요. 강한 장대 양봉 거래량 터지면서 여기 앞에 있는 매물대 싹 해결해 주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있었지만 여기서도 그대로 빼버리죠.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 반복하지만 여기서 쭉 밀어버릴 때 딱 멈춰주는 자리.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이러한 시세를 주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한 단계 한 단계 해결해 나가면서 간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추가적인 가격대를 상승시킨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도 수직, 거의 수직으로 상승을 시켜버리죠. 앞에 있는 매물대 싹 소화해내고 나면은 자, 이러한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시 제주반도체 와서 보시면은 위아래로 흔들고 주가를 올렸다 내리고 하지만 이 저점을 계속 연결해 보면은 추세가 죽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 과정에서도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계속 반복하지만 자, 이 과정을 견디시는 분들, 그러한 분들이 앞으로 나올 대시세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일진전기도 한번 보세요. 저점에서 주가를 올렸다가 거의 올린 만큼 빼버리죠. 그 이후로도 뭐 굉장한 상승이 있었지만 자, 이러한 과정에서 앞에 있는 이런 매물대 소화해내는 이런 수렴하는 구간, 여기서도 분명히 충분히 상승이 나오지만 눌렀다가 올렸다가 눌렀다가 올렸다가 자, 추세는 죽지 않았죠. 그리고 이러한 구간이 뭐다? 예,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고 나면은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구간은 버티셔야 되는 거예요. 눌러주더라도. 일진전기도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매물대 싹 소화해내니까 어떻습니까? 일진전기 7월 달에 고점이었지만 여기서 계속해서 흘러내린 거 보세요. 그리고 나서 이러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구간은 견디시거나 아니면 새롭게 이렇게 시세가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좋겠죠. 일진전기도 보시면 두렁이가 10월 16일에 드린 위치 한번 보세요. 10월 16일이면 여기거든요. 일진전기 추세에 죽지 않았고 시세가 나오는 이러한 상황에 따라서는 더 눌러줄 수도 있었겠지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굴 팠다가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니까 이해가 되시죠? 저점 깨지 않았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냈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 나왔지만 굴 팠다가 올라가고 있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추세가 죽지 않은 이 선에서 조금 견디시다 보면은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면서 올라가는 제주 반도체의 모습 기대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흐름 나올 때까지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릴 테니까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일찌감치 두렁이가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린 게 있는데 이 부분 잘 보세요. 자, 로봇, 반도체, 전력 설비에 의해서 조선 기자재 2차 상승 말씀드렸고요. 실적과 업황이 좋다라는 것은 이미 1차 때 확인, 그러니까 상승 나오면서 확인이 된 거죠. 남은 것은 추가적인 모멘텀이에요. 지금 반도체 쪽으로 추가적인 모멘텀의 바람이 또 불고 있죠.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전력 설비 쪽으로도 수급이 들어오고 있었고요. 남은 추가 모멘텀만 우리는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물론 두렁이가 영상에서는 자, 제주반도체 위를 한번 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려도 굉장히 흔들리는 이 흐름 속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은 못 견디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공부방에서 멘탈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업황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제주반도체 뉴스 공시 속보 두렁이가 공부방으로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시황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두렁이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10월 19일에 보시면 자, 2주 정도 기간이 남았는데 이런 호재를 한번 기대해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무래도 에이펙 주최국에게 무언가 선물 보따리 하나씩은 가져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보세요. 핵 잠수함 승인은 미리 예측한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조금 전에도 한화시스템 차트 예를 들어드렸지만 한화시스템은 이미 9월 2일에 잠수함 특급 수혜로 해서 들여놨다는 겁니다. 9월 2일 보시면 요 날짜거든요. 이 자리도 한번 보세요. 그 강했던 한화시스템도 올라갔다가 빠질 때, 그죠? 굉장히 시간적 요소가 필요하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들여놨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지만 뺄 때도 보세요. 거의 이 추세 죽이지 않고 저점을 슬금슬금 높여가더니 오늘 보세요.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싹 소화해내고 나니까 오늘 윗꼬리 달렸죠. 자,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게 잠수함 관련해서 특급적으로 예언을 해드렸고 시황을 말씀드린 두렁이가 제주반도체 이 위치에서 자, 저 위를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렇게 쉬어가는 흐름에서 거래대금이 다른 쪽으로 이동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기회비용을 잘 살려서 올라갈 만한 종목들 미리 선점해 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두렁이가 주도할 만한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LS일렉트릭 전력 관련해서 대한전선 말씀드렸죠. HD 현대 일렉트릭도 말씀드렸죠. 물론 제주반도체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시되 두렁이가 공부방으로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단 한 종목만 가지고는 이러한 퍼센테이지 내기 힘듭니다. 왜냐하면은 아시잖아요. 한 종목에 들어가다 보면은 비중이 많아지고, 그죠? 빠르게 수익을 내시려다 보니까 한 호가, 두 호가, 아니면 분봉상에서 흔들림, 아니면 일봉상에 음봉 떨어지는 한 캔들, 두 캔들, 세 캔들 이런 거에 심리적으로 흔들리신다라는 거죠. 두렁이 공부방 오시면 그런 거 다 두렁이가 멘탈 케어 해드립니다. 지금 현재 두렁이 무료 공부방에 와 계신 분들 보세요. 23,025분께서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수많은 세월을 함께 해오셨는데 두렁이가 아무 종목이나 드릴 수 있을까요? 안 좋은 종목 드리면 이분들 무료 공부방인데 다 떠나가시겠죠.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포트폴리오 꾸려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 모든 것들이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나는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월 단위로 꾸준한 수익을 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됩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두렁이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렁이가 DS경제속보에서 제주반도체에 대한 거 계속 찍어드렸죠. 반도체, 한화시스템 지금 오르고 있죠. 심텍, 테크윙, 네오셈 이런 종목들 많이 올랐지만 분명히 조정 이후에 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두렁이가 제주반도체 계속해서 주주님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믿고 한번 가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고 오세요. 그리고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좋아요 표시가 있는데 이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는데 1초도 안 걸리시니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자, 댓글창에 가보시면은 이러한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핸드폰에서 한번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2번이 되어 있으실 건데 오른쪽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요즘 힘들게 업무 보고 오셔서 늦은 시간까지 두렁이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두렁이가 바로 입장하실 수 있게 링크를 만들어 놓은 거니까 자, 요거 통해서도 오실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 주의하시고 전화선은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이렇게 묻는 애들은 사칭이기 때문에 넘어가지 마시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란 말씀 드립니다. 무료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2번만 남겨놓으시고 기다리시면 링크 전달해 드릴 겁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2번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직접 010-5017-9028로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제주반도체 분석 도와드리면 이렇게 주봉상에서 보시니까 아까 그 한화 시스템 그 상승 초입과 굉장히 또 더 비슷하죠. 올랐다가 거의 빼버리고 여기서 추세를 이어가면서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는 과정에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요 캔들은 그냥 없다 치더라도 물론 이 위에서 잡으신 분들은 힘든 구간이시겠지만 좀만 더 견뎌보세요. 자, 이렇게 흔들면서라도 추가적인 상승 흐름 이어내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싹 소화해내며 뻗어 올라가는 제주 반도체의 모습 기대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챗GPT 만든 샘 올트먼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진행 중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AI 시장은 더 성장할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D램 수요가 지속적으로 또 성장을 할 거고, 인프라 확대를 위한 프리미엄 제품뿐만 아니라 AI 서비스 활성화에 따른 엣지 단계에서의 제주 반도체처럼 저전력 반도체 수요도 증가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앞으로 먹거리가 진짜 무궁무진합니다. 반도체 올랐죠. 로봇 올랐죠. 원전, 그리고 전력 설비, 오늘만 하더라도 핵잠수함, 시장 지수는 더욱더 상승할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부분에 따른 AI 스마트폰, AI 가전, 이러한 온디바이스AI 기술 구현에 있어서 저전력 반도체 칩인 LPDDR의 중요성도 증대되고 있다는 거죠. 이러한 과정들이 모두 다 시대의 흐름이기 때문에 성장 가능한 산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충분히 상승 모멘텀도 있는 제주반도체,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잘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종목들 무엇보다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때 두렁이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 종목들 무엇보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떻게 끌고 가느냐, 그 부분이 중요하죠. 그 포인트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상승 초입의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명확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료, 즉 뉴스가 될 수 있겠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거래 대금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차트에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두렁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2월 초에 보시면 없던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됩니다. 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되기 전에 차트의 흐름을 보세요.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라인대를 세력들은 딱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는 라인에서 가격대를 슬금슬금 올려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 이러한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시세를 분출해낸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점으로 가격대를 띄워 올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100만원 이상 주가가 넘어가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 오셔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검색하시면 1월 24일 날짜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재가 40만 8천원 방산 관련해서 드린 날짜 24일, 1월 24일 날짜 흐름 위치를 보시더라도 딱 이 날짜입니다. 1월 24일. 자, 두렁이가 시세 초입에 들여놨던 그 자리가 바로 저점 다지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정확한 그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수급이 붙기도 전에 차트의 흐름은 만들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급이 붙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면서 아래 위로 등락은 보이겠지만 이 시세를 몰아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두렁이가 이렇게 2월 17일에 자신있게 100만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2월 17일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100만원 넘어갔고 109만 4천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HJ중공업을 보시더라도 24년 말부터 25년 4월 달까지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세력들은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오르고 하락하고 오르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하락시킬 때는 어느 정도 구간에서 분명히 멈춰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썼기 때문에 세력들 평단가 이하로는 떨어뜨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에 시세를 더 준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의도를 파악해서 이러한 자리를 보시는 겁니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대 갭으로 돌파하려던 날짜가 7월 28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갭으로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고 윗꼬리 달렸지만, 자, 이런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다면 이 눌러주는 자리에서도 해볼 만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바로 시세 초입이라는 거예요. 그대로 HJ중공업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더니 치고 올라가는 HJ중공업 지금까지의 모습 보세요. 이 등락이 심했던 앞 구간이 이제 와서 보니까 박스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소화해내는 딱 그러한 영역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들여놨던 HJ중공업 7월 28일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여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들여놓았던 자리 정확히 시세 초입 이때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재료가 붙어줬죠? 조선 슈퍼 사이클이죠. 그리고 HJ중공업 MRO에 대한 부분도 재료가 붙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었죠. 자, 이렇게 더 좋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로보티즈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19일에 말씀드렸는데, 자, 3월 달에 17일, 3월 17일 큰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3월 17일, 5월 14일, 그리고 6월 23일, 7월 8일, 자, 그리고 9월 2일, 9월 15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3월 17일이 여기고요. 5월 14일이 이 자리입니다. 6월 23일, 그리고 7월 8일, 9월 2일, 9월 15일 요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두렁이가 로보티즈를 3월 달부터 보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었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고러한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바로 올려주지 않죠. 개미들 다 털려나갈 때까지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시세를 또 한번 발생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거래량 동반되면서 올려주는 장대양봉으로 뻗어나갔던 그 자리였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3월달도 그렇지만 5월달 여기가 시세 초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면서 우상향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죠. 그러면서 일정한 패턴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이런 자리, 그리고 두렁이가 드렸던 이런 자리를 한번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9월 2일도 마찬가지로 매물대 소화해내는 자리, 9월 15일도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에서 두렁이가 드렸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이 영역 시세 초입에 잡으신 분들은 4만원대 하더라도 고점 얼마까지 갔습니까? 로보티즈. 자, 이렇게 17만 500원까지 무려 324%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시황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시황 상황에 따라서 거래대금이 이동하기 때문에 시황 상황은 정말 중요합니다. 두렁이가 9월 9일에 드린 이 글을 보세요. 시세 초입에 잡아드린 HJ중공업 조선기자재 수익 잘 냈죠. 우리는 조선기자재 그 다음을 정조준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로봇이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급등 났죠. 그 다음이 반도체였어요. 자, 두렁이는 말씀드립니다. 혼자 하시면은 이런 거래대금이 이동을 파악하시기가 어려우세요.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가 정말 큰 힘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의 흐름을 이 시세 끝까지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만 하더라도 시세 초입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고점까지 이끌어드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이 모든 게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와 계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와 함께 우상향하는 복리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